정말 어렵게 어렵게 경기를 끌고 갔지만 결국 정관장의 승기를 잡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날 경기를 승리로 연결하기도 했던 주전 세터 염혜선. 3라운드를 정말 순항하고 있는 정관장입니다. 한국도로공사 3차전 경기입니다. 1세트 6번 자리 이선우, 염혜선 뒤로 라이트 백 어택 직선으로 들어.
뭐 일단 염혜선 세터가 직전 경기에서 정말 이 두 선수 메가와
1번 서버 정관장의 염혜선, 5번 자리 짧게 이주아를 흔들었습니다. 서브 에이스 염혜선.
자, 제가 시작 전에 김미연 선수와 이주아 선수가 잘 해줘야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바로 이런 리시브적인 부분들도 포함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네, 곧 오늘 이 경기는 목적타의 주 타깃이 될 수밖에 없는 선수들 이선우, 조금 전 시즌 14번째 서브 에이스를 기록한 염혜선, 이번엔 라인아웃 범실을 올리군요. 차성현 위원이 썼을 때도 굉장히 잘 어울릴 거예요.
아, 장난 아니죠.
네, 높게 뛰었습니다. 라이트 백 어택 연타로 넘깁니다. 디그 이후에 연결, one step quick open, 어택 커버 이선우, 점프 패스 다시 갑니다. 퀵 오픈.
또 타점이 일단 떨어지질 않네요.
자, 두 번 연속 퀵 오픈으로 들에게 받을까 말까를 고민하게 만들었던 서브예요.
그렇죠. 일단 타이밍을 뺏는 서브였어요.
예, 염혜선 서브 순서가 한 바퀴 돌았습니다. 회전 없이 5번 자리 이주아, 한수진 왼쪽 넘깁니다. 짧게 넘어갔고 one step 염혜선 뒤로 퀵 오픈 뚫어.
정말 부키리치와 이 메가 선수의 성공률 그리고 뭔가 올라갔을 때 이 무게감이 분명히
네, 점의 공격 성공률 80% 깎아서 올려주지만 많이 흔들어 놨습니다. 서브 득점.
아하, 끌어내면 글쎄요, 계속해서 방향이 이주아 선수 쪽으로 완전히 정해져 있네요.
정관장 13대 12 코스를 바꿉니다. 오세현이 흔들렸고 왼쪽에서 유세현 오픈 연타. 찬스볼 정관장 염혜선 뒤로 퀵 오픈 강타.
야, 쪽에 있다 보니까 어쩌면은 마음 놓고 올리는 거거든요.
예, 대각 쪽 완전 16대 18 이선우 리시브 정확 백시간차. 그렇죠. 아, 곧 오늘 경기에서 메가 선수의 몸 상태는 거의 최상이라고 보면 될까요?
저렇게 되면 이제 뭐 완벽한 two blocking이 오더라도 사실
네. 19 한 점 차입니다. 부키리치가 받고 살짝 밀었어요.
넘어오나요?
속공! 적인 패스를 올리고 있는 세터 염혜선.
자, 저게 뒤쪽으로 올린다는 게 상당히 어렵고 감각이 없으면 올리지 못하는 공인데요.
네. 20대 18 2점 차. 서브는 2.
범실까지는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네트를 못 넘겼습니다.
그렇죠. 물론 두 팀 간의 1차전 경기, 홈 시즌 개막전 경기 때 대전에서 정관장은 3대 0 무실 세트 승리를 따냈지만 2차전 경기 장충에서는 3대 2의 스코어였고.
때문에 GS 칼텍스는 부상 소리만 들어도 깜짝깜짝 놀랄 거예요.
예. 그럼요. 넘겼습니다. 찬스볼 정관장 염혜선 왼쪽 타임 어택 득점.
저거는 호흡이 분명히 필요한 어떤 그런 세팅입니다.
네. 자, 잘라 들어오는 표승주의 시간차. 네.
다시 또 동점이거든요.
예.
자, 경기 알 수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8대 7 염혜선.
타임아웃 GS칼텍스. 거든요.
그렇죠. 블로킹 높이로만 따진다면 지금 여자 배구팀에서 이 자리가 가장 높은 블로킹.
네. 그렇습니다. 염혜선 계속해서 흔들립니다. 한수진, 오, 결국 범실이에요. 더블 컨택.
자, 지금
자, 지금 7득점에서 GS칼텍스는 전혀 사이드아웃이 되질 않고 있어요.
그렇죠. 지금 염혜선 세터가 계속해서
서브에 3개 있습니다. 낮은 자세로 받고 퀵오픈 푸시. 언더핸드 높게 뛰었습니다. 때리지 못하는군요. 찬스볼 정관장. 이번엔 백시로 갑니다. 메가.
야, 또 지금 각을 내네요.
아, 지금 이쪽 측면에서 보시면 볼 미팅 때 각을 낼 수 있는 거의 최대각이. 그렇죠.
이 집중력이 떨어지다 보면 정말 예기치 않은 그런 부상까지도 연결이 되면 팀에는 치명타를 입는 거거든요.
예.
자, 끝날 때까지 집중을 해야 됩니다. 양팀 선수도.
4연속 서브 최강. 염혜선의 패스 파이트.
<laughs>
자, 결국 후위 공격 백 속공 안 되니까 직접 해결하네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이제 돌리긴 했지만 범실에 대한 아쉬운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렇죠. 자, 이때 이미 선택을 한 듯한 부키리치. 염혜선 A 성공!
좋아요.
박은진입니다.
자, 속공으로 됐을 때 가능한 얘기고요.
네.
서브 리시브가 안 된다면 오로지 공격수들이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블로킹 높이입니다.
그렇습니다. 앞선 그 상황에서 세트로 갑니다. 김미연의 서브. 안정적인 리시브를 보여주는 표승주 라이트 백 어택.
들어왔습니다. 메가 선수의 이 후위 공격으로 득점을 만들면서 풀어나갔는데요.
네. 곧 1세트 출발과 그때도 코스는 직선 쪽으로 가져간 메가였습니다.
자, 앞에는 또 유서연 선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5번 자리는 이주아. 자, 리시브가 계속해서 좀 흔들리고 있는데 짧게 넘겼습니다.
짧아요, 짧아요.
점프 패스. 예. 자, 염혜선의 서브, 그리고 전위에는 이지수 선수, 유서연의 연속 서브. 전다빈 리시브 정확, 그리고 왼쪽 퀵 오픈.
좋아요, 좋아요. 다가 리시브가 좋은 볼을 상당히 one blocking을 잘 만들어줬고요.
그리고 또 전다빈 선수가 직선 쪽으로 잘 뺐네요.
그렇죠.
자, 전다빈 선수의 서채원의 서브. 염혜선 다시 전다빈 밀고. 시청자분들께서 좀 들으셨을 거예요.
일단 뭐 올 올해 신인이라는 것만큼은 확실하니까요.
그렇죠. 예. 자, 이제 세트스코어 2대1로 앞서가고 있는 정관장, 경기는 4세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4세트부터 GS칼텍스는 좀 리시브 라인에서의 안정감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가장 일번적으로 집중을 해야 될 부분입니다.
네.
자, 여러 가지로 참 어려운 이영택 감독입니다.
그렇죠. 자, 부키리치.
김지원 뒤로 줍니다. 라이트 백 어택 디그 성공. 노란이 올려줍니다. 이번엔 메가 꽂힙니다.
좋아요. 자, 염혜선 선수가 그 강한 실바 선수의 후위 공격을 정말 안정감 있게 잡아냈고요.
블로커 쪽에 걸리질 않다 보니까 이 위치 선정을 정확하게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일단 뭐 두 번째 볼 메가 선수가 때렸는데,
자, 이 4세트 중반부의 움직임을 좀 어떤 식으로 바꿀지를 봐야겠습니다.
아, 에이스까지 만나요.
서브 득점 염혜선.
자,
사실 GS칼텍스는 이런 흐름으로 간다면 풀어갈 수 있는 거리가 없어요.
그렇죠. 방법이 없어지는 거죠. 근데 오늘따라 유달리 또 염혜선 세터의 이 서브 공략이 더 강해 보입니다.
네, 염혜선 오늘 경기 들어서만 서브 4득점째 13대 6. 이번엔 5번 자리 길게 오!
아, 왜 이럴까요?
연속 서브 에이스 염혜선.
자, 옆에서 일단 떠 있는 건데요.
네,
자, 아직 경기 끝난 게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출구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6. 이번에도 리시브가 되지 않은 가운데 멈칫하다가 넘깁니다. 노란이 받고 이번엔 에이스 속공 몸을 던지는 김지원 살렸어요. 한수진 넘깁니다. 노란 이번엔 메가인가요? 아닙니다. 정호영. 7연승을 달리기도 했던 정관장 redsparks. 이제 다음 경기 페퍼저축은행마저 잡는다면 지난 시즌에 기록했던 7연승과 타이를 이룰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일단 뭐 라운드 전승도 상당히 의미가 있는 거.
스칼텍스의 팀 간 3차전.
We gotta jump 날아올라.